함께 찬양드림으로 삼월 십칠일 새벽기도 및 목요말씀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신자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드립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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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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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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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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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찬양과 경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이오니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복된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육십 쪽 전후에 있는 레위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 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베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함께 읽습니다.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아멘. 레위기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의 말씀은 정결에 관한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무엇이 정결하고 또 무엇이 부정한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정한 상태에서 벗어나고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정결 절차에 관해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음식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에 관한 규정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은 크게 공중, 지상, 그리고 지표면과 수중 이렇게 네 부분으로 구분해서 각 영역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의 정함과 부정함을 구분하는 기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땅 위에 사는 동물은 새김질과 갈라진 굽으로 구분이 되고 수중 동물은 지느러미와 비늘로 구분이 됩니다. 공중에 사는 동물은 구분할 표준이 따로 없는데 가증히 여길 스무 가지의 새들의 이름만 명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표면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은 부정한 것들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상황에서 보더라도 그 당시에 이 정결법이 상당히 구체적이고 세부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묵상할 때 금지된 동물 각 개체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먹을 것과 먹지 않을 것, 또 정한 것과 부정한 것, 혐오와 가증스러움의 대상이 되는 기준들을 제시했다는 큰 틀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기서 우리는 레위기의 흐름 중에 아주 중요한 변화를 발견합니다. 어떤 변화입니까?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사법과 제사장 위임 등에 관한 그 모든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론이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대로 정상적인 위임식이, 위임식을 통해 제사장이 되고 또 제단에서 첫 번째 제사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동시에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이후에 정결함과 부정함의 여부를 판별하는 역할을 제사장이 감당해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도자 모세에게만 아니라 종교적인 실무 책임자인 아론에게도 직접적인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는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의 역할이 지도자 모세에 버금갈 만큼 중요하게 여겨졌음을 의미합니다. 모세가 백성들 사이에서 옳고 그름을 판결했다면 제사장 아론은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의 정결함의 여부를 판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 이어서 역할이 다른 또 한 사람을 이스라엘의 리더, 리더십으로 세워주신 겁니다. 그런데 아론이 그와 같은 리더십을 얻기까지 지불해야 했던 대가는 무척 혹독했습니다. 우리가 앞선 말씀들에 살펴보았듯이 아론이 제사장으로 세움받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그 직분의 고귀함을 배워가고 종교 지도자로서의 리더십을 형성해가는 그 과정에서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면류관이 없다는 말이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면류관을 분명히 예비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고난의 풀무를 통과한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밤 후쿠시마 앞바다에 일어난 강한 지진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에 또 어떤 고난이 우리의 인생을 뒤흔들어 놓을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고난에 함몰되어서 두려움과 불신앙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인생이 되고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다함으로써 예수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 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본문 이 절과 팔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계속해서 팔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본문들을 읽고 묵상해 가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겁니다. 매일 성경의 본문 해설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 정한, 하나님께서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을 구분하셨습니다. 식용동물과 그렇지 않은 동물, 또 부정하고 혐오하고 가증하게 여겨야 할 동물을 하나님께서 정하고 구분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을 어떤 대상의 판단 기준으로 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과 행위의 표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여러 세기에 걸쳐서 기록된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들 중에 육십육 권을 정하여 한 권의 성경으로 묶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갖는 그 성경을 우리는 정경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캐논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단어는 헬라어 카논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카논이라고 하는 단어가 갖는 뜻은 갈대 혹은 곧은 막대기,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 당시 막대기는 물건을 측정하는 잣대로 사용되었기에 카논은 측정 기준이 되고 혹은 사람들의 행위, 행위에 표준을 제시하는 규칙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와 같은 캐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인생 가운데 경험하는 모든 상황과 형편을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의례와 준칙으로 삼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누가 누구를 부정하다고 하며 어떤 이가 어떤 대상을 혐오합니까? 누구를 가증히 여깁니까? 부정하고 혐오하게 여기고 가증히 여기는 기준이 무엇이냐는 말입니다. 다 자기 기준입니다. 심지어 자기 기분에 따라 동물들을 학대합니다. 동물뿐만이 아니죠. 홧김에 불을 질러서 얼마나 많은 동물과 식물들이 고통받고 또 사람들이 고생했습니까? 심지어 어떤 사람은 죽기까지 했죠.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정부와 국회를 못 믿게 되고 심지어 사법부의 판결까지 불신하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악성 댓글을 달고 루머를 퍼뜨립니다. 절대적인 기준을 상실하고 모든 것을 자기 기준으로 상대화시키는 세상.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나 혼란스럽고 현기증 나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누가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 참된 기준을 제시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 모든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이 인류사의 참된 기준이 되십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의 절대 기준으로 삼고 예수 십자가를 인생의 표대로 삼는 바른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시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다해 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과 행위의 표준으로 삼는 인생들이 되도록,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인생들이 되도록, 질병과 재난, 전쟁을 물리치고 하나님 예비하신 샬롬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으로 하시는 아니하시는 감사에 감사하는 마음, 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과 행위의 표준 삼기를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자기 생각대로 부정과 혐오와 가증히 여기는 혼란스러운 세상에 이제는 말씀의 기준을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과 행위의 표준으로 삼는 인생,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인생, 수많은 질병과 전염병, 재난과 전쟁으로 말미암아 고단하고 힘겨운 신음하는 이 세상을 모든 질병과 재난과 전쟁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된 샬롬을 누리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받는 많은 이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예비하신 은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